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여기는 나트랑입니다. 나트랑 화란섬에서 인사드리고요. 저는 지금 화란섬 그리고 원숭이섬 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 지금 마이리얼트립 파트너스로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 이 패키지 여행 같은 경우에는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가지고 동일한 패키지 여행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 여행 영상은 상단에 카드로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링크를 통해서 예약이 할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화란섬을 떠나서 원숭이섬으로 이동을 할 텐데요. 원숭이섬을 가기 전에 화란섬에서 점심 식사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같이 가보실까요? Let's go! 네, 화란섬을 돌아보고 밥 먹으러 가는 길에 먼저 촬영을 합니다. 여기 바다가 있는데 화란섬에도 분명히 해수욕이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해수욕하는 사람이 딱 한 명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수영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네요. 섬을 둘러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 수영하시는 분들이 아주 간혹 보인다 정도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이 되게 잔잔하고 오늘 날씨도 좋아서 수영하기 좋은데 이런 부분은 또 신기하게 보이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니면 날씨가 쌀쌀한가? 바람이 좀 불긴 하거든요. 화란섬에서 진행했던 점심 식사 사진으로 먼저 보셨는데 일단은 먹고 나왔어요. 어쨌든 한 테이블에서 한 9명 정도가 같이 sharing을 해가지고 식사를 하게 되었었고, 뭐 새우라든지 고기 요리, 생선 요리가 있었고, 전반적으로 입맛에는 잘 맞는 편이었지만 퀄리티가 좋았는가에 대한 부분은 뭐 so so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식은 뭐 맛있긴 했는데 역시나 혼자 여행을 와가지고는 이런 sharing 테이블을 받으면 다소 좀 난감할 때가 있어요. 어쨌든 뭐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기 이 투어를 오시게 되면 식사에 대한 부분은 sharing을 한다는 점, 그래서 막 너무 큰 기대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식사에 대해서는. 보통 이제 섬 투어를 나가는 패키지 투어 같은 경우에는 식사가 그렇게 퀄리티가 좋지 않은 편이긴 하거든요. 이 정도면 전 준수하다고 봤어요, 오히려. 그래서 퀄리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준수하게 무난하게 먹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은 하고, 대신에 이제 너무 많은 기대를 하고 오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배를 타고 지금 몽키 아일랜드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제목부터 써있죠. 몽키 아일랜드라고 뭐가 큼지막하게 써있습니다. 저쪽에는 또 입구도 있고요. 이 정도까지 몽키 아일랜드라고 대놓고 쓸 정도면은 원숭이가 많이 있겠죠? 어떨지 궁금합니다. 제가 원숭이가 있던 곳들을 여러 군데 가봤잖아요. 뭐 예전에 발리에서 있었던 그 몽키 포레스트라든지 아니면은 그 후아힌에서도 어떤 사원에 원숭이들 많이 있었잖아요. 여기도 원숭이들이 아마 야생 원숭이지 싶은데 어떨지 궁금합니다.
You can walk or you can book ticket for this buggy. That's your choice. Okay. And anyone who want to book ticket for buggy, please contact that man, the man who wearing the t-shirt, the white.
네, 섬의 시작점에서부터는 이정표를 보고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2시부터 그 원숭이 쇼가 시작된다니까 그 시간만 맞추면 될 것 같고. 야, Monkey Kingdom. <laughs> Monkey Racing은 뭐야? <laughs> 서커스도 있고. 이쪽으로 이동하면 되겠네요. 시간 맞춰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도 근데 섬이 되게 이쁘다. 여기도 화란섬처럼 섬의 규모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이쪽에 보면은 바다를 끼고 또 앉을 수 있는 곳이 여기도 있고, 이쪽에 또 기념품 샵이나 아까 지나왔지만 식당이라든지 음료를 파는 곳도 있습니다. 아니, 한 번씩 느끼는 건데 야생에 있는 이런 원숭이들은 확실히 좀 공격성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렇게 핸드폰이나 선글라스 같이 반짝반짝거리고 자기네 호기심에 걸릴 만한 것들이 있으면 막 뺏어가려고 그래. <laughs> 실제로도 여기 걸어오는 길에 몇 명 핸드폰 뺏길 뻔했어요. <laughs> 그런 거 보면은 이놈들도 여간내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어요. 항상 원숭이를 볼 때는 건드리지 않고, 그 다음에 그 소지품 조심하시고, 이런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여기는 울루와뚜 사원, 발리에 있는 울루와뚜 사원에 있는 원숭이들보다는 좀 나아 보여요. <laughs> 걔들은 진짜 싸나웠거든요. 섬 안쪽으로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원숭이들은 훨씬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굳이 입구 쪽에서 막 그럴 필요 없어요. 안에서 원 없이 볼 수 있네. 그리고 원숭이들이 체구가 전반적으로 좀 작아요. 마치 일본 원숭이들처럼. 덩치 큰 놈이 있으면은 어우 무서울 뻔했어요. <laughs> 또 얘네들이 또 은근히 보고 있으면 귀엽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게다가 여기 있는 원숭이들은 사람들이 먹을 거를 갖고 있는 거를 귀신같이 안 해. 먹을 걸 쥐고 있으면 그냥 달려들어요. 그래서 저렇게 뺏어 먹지. <laughs> 맛있냐? 어? <laughs> 근데 이렇게 원숭이도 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산책로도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여기 섬 한 바퀴 쭉 돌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곳이 아마 아까 봤던 몽키 킹덤 같은데 산책로를 걷는 재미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꽃도 피어 있고 예뻐요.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재롱 부리는 원숭이도 볼 수 있으니 뭐 이런 게 금상첨화 아닙니까? 그쵸? 근데 섬을 한 바퀴 걷다 보니까 이런 장소가 또 나오네요. 다오끼 나트랑. 바로 옆에 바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해변이 아니고 파도가 굉장히 세네요. 아, 바위네, 바위. 바위로 해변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 섬 옆면이거나 그런가 봐요. 파도 소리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기본적으로 산책로가 잘 꾸며져 있긴 한데 일부 구간에서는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다는 느낌도 좀 들어서 그런 아쉬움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큰 섬을 모두 다 완벽하게 관리하는 건 무리일 수도 있겠지만 중간중간에 뭐 시설물이 살짝 살짝 파손이 돼 있거나 아니면은 뭐 특히 약 조그만 연못인데 녹조가 가득 껴 있다거나 한 게 오게티처럼 조금 보이는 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쁜 구간이 많기 때문에 사진 찍기도 좋고 원숭이 구경하기도 좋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산책하기 너무 좋네. 네, 여기 몽키 아일랜드에도 이렇게 바다 끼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바다에 이렇게 사진 찍을 만한 포인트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네 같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좀 이제 발 담가가면서 노시기에도 나쁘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화란섬이랑 패키지로 오신 분들은 보통 수영을 화란섬에서 하시지 여기서는 거의 안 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시간상 원숭이 보느라 바쁘지 수영까지 하면서 즐길 정도의 시간은 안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이런 데서 사진 찍고 즐기시면 어떠실까 싶어요. 바닷바람 시원하고 단순하게 원숭이가 있는 공원이다를 넘어서 이렇게 해변이 있어가지고 좀 더 색다르다 보이는 게 아닌가 생각해요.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 Don't try to save me. I feel alive. My world is faster and faster. The tears and the laughter. I'm here for the ride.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but you wouldn't want me any less. Yes, 'cause you know how wild it could get. To love an emotional mess.
영상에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지금 원숭이 쇼 보고 왔고요. 원숭이 쇼에 이어서 또 수영하는 쇼도 한다고 해서 장소를 옮겨가지고 구경을 할까 하고 있습니다. 일단 원숭이 쇼 재밌었고요. 아이들이 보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동물이 좀 이제 쇼를 한다고 하면은 상상이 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좀 웃겼던 게 동물들이 말을 안 들어. <laughs> 그 조련사의 말을 안 들어가지고 오히려 전 그런 점이 더 재밌게 보이긴 했어요. 살짝 킹받는 요소도 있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들이랑 함께 와서 보면 재밌겠다 싶기도 하고 상상 못했던 것들을 좀 볼 수 있어가지고 재밌는 부분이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사실은 이런 동물의 쇼 같은 경우에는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뭐 동물 학대니 뭐니 이렇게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좀 이제 넓은 시각으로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동물 학대나 이런 걸로 보기보다는 제 생각에는 이 나라 사람들이 이 동물과 어떻게 공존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살고 있는지, 어떻게 보면 윈윈하는 거죠. 공연을 실제로 하는 원숭이들은 여기 섬에 있는 다른 원숭이들보다 더 융숭한 접대를 받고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면은 공생의 차원에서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Yours to have. Don't hurt me, my heart's in your hands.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 me, baby. You got me, babe. I'm yours to have. Don't hurt me, my heart's in your hands. You got me, babe. I'm yours To it. Don't hurt me, baby. Yes, yes, I'm an emotional mess. Yes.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화란섬, 원숭이섬 두 편에 걸쳐서 영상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마이리얼 트립과 함께하는 그런 패키지 프로그램으로 진행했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하네요. 여기 원숭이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었던 원숭이를 볼 수 있었던 그런 해외 여러 장소들 중에서도 좀 독특한 느낌이 강해요. 물론 이제 여기도 야생 원숭이들이 있기 때문에 싸나운 원숭이들이 사람을 좀 공격적으로 대하는 거는 어디 가도 똑같긴 하지만 이 바다를 끼고 있다는 점, 이런 점도 좀 특이사항이 있고, 공원이 좀 잘 꾸며져 있어가지고 산책하기 좋다는 점, 그리고 여기는 어쨌든 간에 뭐 좀 독특한 그런 공연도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좀 더 새롭게 다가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공연은 퀄리티가 그렇게 대단하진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살짝 살짝 킹받는 부분도 좀 있어요. 좀 어이없게 웃기는 것도 좀 있어가지고 저는 뭐 괜찮았어요. 보시기에 따라 다르게 느끼실 것 같긴 합니다. 베트남 나트랑에서 좀 이제 물놀이도 할 수 있으면서, 저는 물놀이 하지 않았지만 물놀이도 할 수 있으면서 섬투어도 하고 여러 가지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곳들이어가지고 화란섬과 원숭이섬 투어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투어가 아니었나 생각하고요. 오늘이 나트랑에서의 마지막 날이고 이게 마지막 투어인데 뭐 꽤 즐거운 시간이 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나트랑 여행의 마지막 이야기 그리고 commentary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